미리 경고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 당신은 이미 행크충이 되어 있을 겁니다. 행크 일반 공격을 상대 쪽으로 조준하지 말고 반대쪽으로 조준하다 빠르게 상대 쪽으로 공격하면 상대가 거리 유지하기 더 힘듭니다. 또한 상대가 반역기를 쓰는 걸 방지해 조준할 때 조이스틱 중간에 가까이 대고 조준한 뒤 손을 놔주면 행크로도 오토 에임이 가능합니다. 상대를 직접 조준해서 공격하는 것보다 방금 말해드린 오토 에임을 사용해서 공격하는 게 더 사거리가 깁니다. 딸피인 적을 마무리하기 위해 조금 차징해서 상대를 공격하는 것보다 정말 빠르게 조이스틱을 눌렀다 떼면 조금 차징하는 것보다 사거리가 훨씬 더 길어집니다. 행크의 피해기호를 이용해서 원래 한 방으로 못 죽이는 brawler들을 one shot 낼 수 있습니다. 미친 한방들. 방금처럼 one shot을 노리기 위해 상대가 일부러 피해기호를 터트리게 유도하기도 합니다. 로데오 행크 스킨을 껴준 뒤 우리 팀 쪽으로 일반 공격을 차징해주면 상대에게 우리 팀 brawler를 숨길 수 있습니다. 단점은 우리 팀도 자기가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. 행크의 궁극기는 나가는 방향이 정해져 있습니다. 이걸 이용해서 궁이 맞을 만한 위치에 상대가 있다면 평궁평 콤보로 총 칠천팔백구십 데미지의 콤보를 넣을 수 있습니다. 행크의 일 스파가 적용되어 있는 상태로 이 가젯을 사용하면 이 가젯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이 스파는 쓰지 마세요 그냥. 그럼 뒤지기 전 마지막으로 세팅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일 스파, 이 가젯, 회복, 피해, 판타스티코.